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봉독하도록 하시겠습니다. 룻기 삼 장 육 절에서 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그가 타작마당으로 내려가서 시어머니의 명령대로 다 하니라. 보아스가 먹고 마시고 마음이 즐거워 가서 곡식 단더미의 끝에 눕는지라. 룻이 가만히 가서 그의 발치 이불을 들고 거기 누웠더라. 밤중에 그가 놀라 몸을 돌이켜 본즉 한 여인이 자기 발치에 누워 있는지라. 이르되 네가 누구냐 하니 대답하되 나는 당신의 여종 룻이오니 당신의 옷자락을 펴 당신의 여종을 덮으소서. 이는 당신이 기업을 물을 자가 됨이니이다 하니 그가 이르되 내 딸아 여호와께서 네게 복 주시기를 원하노라. 네가 가난하건 부하건 젊은 자를 따르지 아니하였으니 네가 베푼 인애가 처음보다 나중이 더하도다. 그리고 이제 내 딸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네 말대로 네게 다 행하리라. 네가 현숙한 여자인 줄을 나의 성읍 백성이 다 아느니라. 참으로 나는 기업을 물을 자이나 기업 물을 자로서 나보다 더 가까운 사람이 있으니 이 밤에 여기서 머무르라. 아침에 그가 기업 물을 자의 책임을 네게 이행하려 하면 좋으니 그가 그 기업 물을 자의 책임을 행할 것이니라. 만일 그가 기업 물을 자의 책임을 네게 이행하기를 기뻐하지 아니하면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기업 물을 자의 책임을 네게 이행하리라. 아침까지 누워 있을지니라 하는지라. 룻이 새벽까지 그의 발치에 누웠다가 사람이 서로 알아보기 어려울 때에 일어났으니 보아스가 말하기를 여인이 타작마당에 들어온 것을 사람이 알지 못하여야 할 것이라 하였음이라. 보아스가 이르되 네 겉옷을 가져다가 그것을 펴서 잡으라 하매 그것을 펴서 잡으니 보리를 여섯 번 되어 룻에게 쥐어주고 성읍으로 들어가니라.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새벽에 저희가 주님 앞에 나와 주님의 그 말씀을 받습니다. 주님 말씀을 통하여 성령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음성을 듣게 하여 주시고 그 말씀을 따라 믿음으로 살아가는 자가 누리는 복과 은총을 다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 지금 저희들이 룻기 삼 장 육 절에서 십오 절의 말씀을 어, 읽었습니다. 어, 오늘 어, 이 본문을 통해서 어, 우리가 나눠야 될 주제가 고엘의 존, 전통입니다. 어, 고엘이란 뭡니까? 사실은 오늘 우리가 본문을 읽으면서 고엘이라는 단어가 한 번도 나오질 않습니다. 어, 고엘은 히브리어입니다. 고엘. 이 고엘의 뜻은 어, 기업을 무르다라는 어, 뜻을 갖고 있습니다. 어, 룻기에 여러 군데가 나오는데 제일 먼저 나오는 게 룻기 삼 장 육 절이죠. 이는 당신이 기업을 무를 자가 됨이니이다. 여기서 기업을 무르다 할 때 이것을 고엘이라고 말을 하는 거죠. 이 고엘의 이 전통에 관해서 오늘 우리가 생각하고 또 묵상을 할 텐데요. 자, 오늘 우리가 이 룻기의 스토리가 있지 않습니까? 가장 이 기본적인 스토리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지금 나오는 이 그림을 한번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이 그림은 윌리엄 블레이크의 룻과 나오미라고 하는 작품입니다. 천칠백구십오 년의 작품인데요. 여기서 우리가 보듯이 지금 두 여인이 있습니다. 한 여인은 룻이고 또 다른 한 여인은 오르바입니다. 이 그 룻이 사실은 나오, 나오미의 며느리 아닙니까? 이 베들레헴 땅에 큰 기근이 들어서 온 가족이 이민을 가지 않습니까? 모압 땅에. 그런데 그곳에서 남편 죽고 또 두 아들을 잃어버리고 덜그렁이 이제 두 며느리만 남은 겁니다. 아, 오르바는 어, 자기 땅으로, 자기 고향으로 결국은 돌아갔고요. 그리고 어, 룻은 어, 어머니의 하나님 내 하나님, 어머니의 백성이 내 백성입니다 라는 신앙의 고백과 또 어, 시어머니에 대한 어떤 어, 애정이라고 할까요? 어떤 충성심, 어, 그것을 어, 버리지 않고 꼭 붙잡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그 어미의 품에, 그 시어머니의 품에 꼭 안겨있는 여인이 룻을 이렇게 상징하고 있죠. 아, 결국은 하여튼 음, 이 룻과 그리고 시, 어, 시어머니인 아, 나오미와 함께 이 유다 베들레헴으로 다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아, 나오미 같은 경우에는 이 유다 베들레헴이 자신의 고향이겠지만 룻의 경우에는 어떻습니까? 어, 이민자의 땅이요, 낯선 땅이요, 타지가 되겠죠. 자, 그렇다고 생각할 때 이 룻이 그런 타향 생활에서 겪었던 그 어려움들이 정말 간단하지는 않았을 겁니다. 편안하지는 분명히 않았을 겁니다.
이 두 번째 그림이 있는데요. 이게 어, 룻의 이삭 줍기라고 하는 그림입니다. 어, 제임스 어, 티소스의 어, 그림인데 천팔백구십육 년의 그림입니다. 한 여인이 이렇게 그 이렇게 두리번하면서 뭔가를 이렇게 찾고 있죠. 이삭을 찾고 있는 거죠, 그죠? 어, 한 여성이, 그때 당시에 한 여성이 어, 타지 생활을 한다. 그리고 남편도 없고, 어, 자녀들도 없다. 어, 그때 당시에 그 여성의 삶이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피곤한 거죠. 결국은 약하면 강한 사람들이 물어뜯지 않습니까? 자, 그런 사실은 험악한 세상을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어떤 편안한 일, 내가 원하는 일, 좀 더 자유로운 일을 하기보다 사람들을 따라다녀 명령 따라 어, 이삭을 줍고 그런 노동들을 해가면서 연명을 하는 그런 삶이었죠. 아, 자, 이런 삶을 살아갔던, 어, 이 룻과 그리고 그 시어머니인 이 나오미를 생각해 보면, 어, 그 두, 어, 모녀라고 해야 될까요? 시어머니와 며느리가, 아, 그 시가, 그 시대에 어, 살아내는 것 자체가 사실은 쉽지 않은 시간이었겠구나 하는 것을 어, 느낄 수가 있습니다. 특별히 그 시대는 남성 중심적인 세상이고, 어, 굉장히 차별이 강했던 세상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어, 가난한 자들은 부한 자 아래에서, 어, 이렇게 그 명령을 받아 살아야 되는 그런 세상이죠. 자, 그런 세상을 우리가 생각하면서 육 절에서 팔 절을 읽겠습니다. 시작. 그가 타작마당으로 내려가서 시어머니의 명령대로 다 하니라. 보아스가 먹고 마시고 마음이 즐거워 가서 곡식 단더미의 끝에 눕는지라. 아, 룻이 가만히 가서 그의 발치 이불을 들고 거기 누웠더라. 밤중에 그가 놀라 몸을 돌이켜 본즉 한 여인이 자기 발치에 누워 있는지라. 자, 이 육 절에서부터 팔 절의 말씀을 읽으면 지금 시대의 눈으로 보면 참 이해가 되지를 않습니다. 어, 며느리가 시어머니의 명령을 따라 움직인다. 상상하기도 어렵죠. 요즘은 뭐 시어머니도 이제 며느리 눈치를 보는 세상 아니겠습니까? 당연히 또 그럴 필요들이 있죠. 왜냐하면, 어, 모든 사람들이 자유를 갖고 있고 그 자유를 함부로 침해 당해서는 안 되는 그런 세상 우리 살아가고 있잖아요. 그 사람의 인격을 존중해줘야 되고 그 사람의 자유를 인정해줘야 되고 그 사람이 no라고 말할 때 그 no라고 말하는 것에 대해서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어, 사-, 세상 아니겠습니까? 그런 눈으로 보면, 어, 룻이 시어머니의 명령대로 다 했다.
그것이 굉장히 어떤 반가운 본문은 분명히 아닙니다. 그래서 그 시대적인 어떤 가치와 그런 시대적인 내용들을 담고 있다는 그런 이해 안에 읽어볼 필요가 있는 거죠. 그런데 그 명령대로 했는데 그 명령이 뭐였을까? 그것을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죠. 결국 그 명령은 고엘의 전통과 관련이 있는 겁니다. 그냥 무턱대고 룻에게 어떤 명령을 한 것이 아니라 이 고엘의 전통, 기업 물을 자가 바로 보아스다라고 하는 바로 그 점에 관해서 어, 나, 어, 나오미는 며느리인 이 룻에게 이야기를 한 거죠. 어, 그래서 그 명령을 따라서 어, 그날 추수를 다 끝내고 어, 편안히 쉬고 있는 이 보아스의 에, 자고 있는 그곳에 에, 이 룻으로 가라고 한 거죠. 그래서 그 말대로 간 겁니다. 그리고 그의 발치 이불을 들고는 거기에 누웠다는 거예요. 어, 그러자 당연히 이 보아스는 자기 발치에 뭔가 사람 인척이 느껴지, 인기척이 느껴지니까 얼마나 놀랬겠습니까? 자, 그런 상황 형편 속에 아, 오늘 시대의 눈으로 봤을 때 이 룻이 가지고 있는 그런 어떤 그, 그가 행하고 있는 행동 하나하나 속에 좀 불편한 감정을 느끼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라고 싶어요. 그런데 우리가 지금 현대의 어떤 시각과 감각을 가지고 이 본문을 볼 것이 아니라 지금 그 시대에 그리고 그 상황 속에 있는 아, 이 나오미와 룻을 우리가 떠올려보고 이 본문을 읽어볼 필요가 있죠. 지금 이 기업을 물을 자를 찾는 것은 누구보다도 지금 간절한 상황입니다. 아, 지금 나오미에게도 그렇고 이 룻에게도 그런 거죠. 왜? 이 기업 물을 자를 찾아야, 그죠? 아, 지금 남편도 없고 그리고 자녀도 없는 이 상황 형편에서 여성으로서 그 상황, 그 시대를 살아갈 수 있는 또 생존할 수 있는 길이 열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 오늘 같은 세상에는 정말 여성들을 위하여 여러 많은 안전장치들이 제도적으로 이렇게 보장이 되어 있는 그런 세상을 살아가고 있잖아요. 근데 이 시대는 그렇지가 않죠. 근데 이 고엘의 전통은 그런 세상, 그런 어떤 여성들이 살아가기 힘든 그 세상 속에 그나마 마치 이 그 사막의 오아시스 같이 그들을 생존하게 하고 또 살아갈 수 있도록 하는 하나의 어떤 모세의 율법이기도 한 것입니다. 구 절과 십 절인데 계속해서 읽겠습니다.
이르되 네가 누구냐 하니 대답하되 나는 당신의 여종 룻이오니 당신의 옷자락을 펴 당신의 여종을 덮으소서. 이는 당신이 기업을 물을 자가 됨이니이다 하니 그가 이르되 내 딸아 여호와께서 네게 복 주시기를 원하노라. 네가 가난하건 부하건 젊은 자를 따르지 아니하였으니 네가 베푼 인애가 처음보다 나중이 더하도다. 아, 지금 이 보아스는 아, 이 룻이 자기에게로 이렇게 온 것에 관해서 굉장히 놀란 겁니다. 그래서 놀랬는데 그럼 도대체 넌 누구냐라고 물었더니 룻이라고 그러고, 그러면서 이 룻이 설명하기를 당신이 기업을 물을 자가 됩니다. 아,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번뜩 이 보아스는 알아본 거죠. 아, 내 그 친척 중에 한 가정이 모압으로 이렇게 이민 갔다가 다시 돌아왔다고 그러는데 들어보니 그 남편도 죽었고 그 두 아들도 죽었대더라. 그리고 그 땅에서 룻이라고 하는 한 여인을 이렇게 데리고 왔다고 하더라. 바로 그 여인이 이 지금 내 앞에 있는 거구나. 아마 이 보아스는 앞에 있는 이 룻이 누군지를 이제 알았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여인이 자기에게 온 것이 다른 것이 아니라 이 고엘의, 고엘의 이 전통을 지키기 위해서 온 거구나. 이 고엘의 전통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 이 모세의 율법 안에 있는 법이거든요. 아, 이 율법을 지키기 위해서 이 여인이 온 거구나. 근데 이 보아스가 느끼기에 아, 이 여인 정말 대단하다고 느낀 것이, 그래도 젊은 어, 여인인데 젊은 사람들과 어울리지 않고 나이가 많은 자기에게 왔다고 하는 것이 아, 좀 놀라운 거죠. 아, 그, 한, 한편으로는 그만큼 간절한 것일 수도 있겠고, 한편으로는 그 율법을 지키기 위한 아, 그의 노력일 수도 있고, 또 한편으로는 그 어렵고 험악한 이, 그 세상에서 어떻게든 살아보고자 하는 그런 어떤 의지, 열의, 그런 것들도 함께 느꼈으리라 싶습니다. 자, 계속해서 말씀을 보겠습니다. 십이 절과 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읽겠습니다. 참으로 나는 기업을 물을 자이나 기업 물을 자로서 나보다 더 가까운 사람이 있으니 이 밤에 여기서 머무르라. 아침에 그가 기업 물을 자의 책임을 네게 이행하려 하면 좋으니 그가 그 기업 물을 자의 책임을 행할 것이니라. 만일 그가 기업 물을 자의 책임을 네게 이행하기를 기뻐하지 아니하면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기업 물을 자의 책임을 네게 이행하리라. 아침까지 누워 있을지니라 하는지라. 어, 지금 율법을 기준으로 행동하고 또 지키려고 하고 또 율법 안에서 그때 당시에 여인들에게 열어놓은 그 구원의, 구원의 길 또는 생존할 수 있는 그 길을 붙들려고 하는 룻, 그리고 그 룻을 보낸 시어머니 나오미의 그 마음이 느껴지는데요.
근데 이 십이 절에 보니까 보아스가 그 말을 듣고는 인정하고 있어요. 참으로 나는 기업을 물을 자다. 나는 그런 책임이 있는 사람이라고 하는 것을 인정한 거죠. 근데 이 보아스도 그 율법을 가볍게 생각하고 있는 것 같지 않아요. 그래, 내가 기업 물을 자이니 내가 너와 같이 결혼을 하고 그리고 자녀를 낳아서 그 책임을 다, 그렇게 바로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신중합니다. 기업 물을 자로서 나보다 더 가까운 사람이 있다. 그것이 법이거든요. 더 가까운 사람이 기업 물을 자가 되어, 되어야 된다는 것이 그것이 모세의 법인 것입니다. 그래서 어, 보아스도 그 법을 너무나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솔직하게 얘기를 한 거예요. 자, 내가 기업을 물을 자로서 책임 있는 사람이 맞아. 근데 나보다 더 먼저 인 사람이 있다는 거죠. 그것을 정직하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얘기하기를 그가 너에 대해서 그 기업 물을 책임, 이 고엘의 전통을 지키겠다고 하면 그와 함께 그 고엘의 전통을 지키면 될 거다. 그 율법을 지키면 될 거다. 그러나 그가 거절을 한다면 내가 그 다음부터는 책임을 질 거니까 염려하지 말아라. 자, 그렇게 지금 안심케 한 거죠. 자, 여기서 이 보아스의 마음이 또 느껴져요. 보아스는 나이가 많아요. 어떤 정욕과 어떤 자기의 이기적인 마음으로 이 모든 일들을 하려고 했다면 뭐 자기보다 가까운 사람이 있든 말든 그것을 그냥 무시를 할 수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러지 않았어요. 그 얘기는 뭐냐면 보아스가 하나님을 경외하고 있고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서 자신에게 주어진 이 그 율법에 대해서 소중하게 생각하고 있다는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읽은 이 본문 말씀에서 우리가 계속 생각하고 묵상해야 될 주제는 고엘의 전통 또는 이 고엘의 율법입니다. 신명기 이십오 장 오 절에 이 계대 혼인에 관해서 그 본문이 나와 있는데 제가 읽어드릴게요. 어, 형제들이 함께 사는데 그중 하나가 죽고 아들이 없거든 그 죽은 자의 아내는 나가서 타인에게 시집가지 말 것이요 그의 남편의 형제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를 맞이하여 아내로 삼아 그의 남편의 형제된 의무를 그에게 다 행할 것이요. 자, 이게 계대 결혼을 얘기하는 것이고 이것이 이 고엘의 전통과 연결이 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럼 결국은 이 모세의 율법하고 그렇게 다르지 않다는 것이죠. 자, 아무튼 이 고엘의 전통에 관하여 어, 이 룻이 갖고 있었던 마음, 나오미, 시어, 시어머니 나오미가 갖고 있던 생각, 그리고 보아스가 갖고 있던 생각들, 그 모든 생각들을 가만히 들여다보면 모두 다 한결같이 주님께서 모세를 통해 준 그 율법에 관하여 믿음으로 순종하고 도전하고 있다는 거예요. 더 그것을 잘 지키기 위해서 애쓰고 노력하고 있다는 것이 느껴집니다.
자, 고엘의 율법 또는 고엘의 이 전통에 관해서 우리가 생각할 때 오늘 시대하고는 분명히 맞지 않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맞지 않는 것은 비단 이런 것만 있는 것이 아니죠. 모세율법 가운데 할례의 제도. 여러분, 우리가 구원을 받기 위해서는 할례를 받아야 됩니까? 안 받아야 됩니까? 할례를 안 받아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우리는 구원받는 것을 의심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그 근거가 어디에 있습니까? 우리가 로마서를 읽어보면, 로마서를 읽어보면 분명한 그것에 대한 해답을 주고 있어요. 로마서 십 장 사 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는 모든 믿는 자에게 의를 이루기 위하여 율법의 마침이 되시느니라. 아멘. 예수님은 율법의 마침, 곧 율법의 종결자가 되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율법에 뭐 할례를 받고 안 받고, 절기를 제때 지키고 안 지키고, 그리고 레위기의 법대로 음식을 먹고 안 먹고, 그것이 그리스도인으로서 구원받는 삶과 별 상관이 없다고 하는 점을 분명히 밝히고 있죠. 오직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게 되어지는 이 놀라운 복음에 대해서 우리에게 주님이 허락하셨다고 하는 것은 정말 우리가 기억하고 살아야 됩니다. 고엘의 율법, 오늘 이 시대에 지킬 이유가 전혀 없죠. 잘못했다가는 오히려 법하고 정반대의 방향일 수도 있겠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때 당시의 문화적인 배경과 여성들의 삶이라고 하는 그 관점에서 봤을 때 그 고엘의 전통을 통해서 구원을 받는 룻의 이야기가 있고, 또 그 전통을 소중하게 생각하고 정말 잘 지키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 이 보아스라고 하는 인물이 있다는 겁니다. 자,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그 메시, 들어야 될, 받아야 될 메시지는 무엇일까요? 자, 오늘 시대를 봅시다. 오늘 시대에는 룻의, 룻과 보아스가 살아가던 그런 시대와 분명히 다르지만 오늘 시대에도 여전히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주님의 말씀이 있다는 겁니다. 서로 사랑하라. 어떻게 하면 우리가 더 사랑하며 살아갈 수가 있을까요? 원수를 사랑하라 그랬습니다. 나에게 해를 끼친 사람이 미운데 그 사람을 어떻게 내가 용서할 수가 있을까요? 차별 없는 사랑을 하라. 어떻게 이 세상을 살아가는데 다 급이 있는 것 같고 높고 낮은, 낮은, 낮음이 있는 것 같은데 어떻게 차별 없이 사랑할 수 있을까? 우리가 끊임없이 그것을 고민하는 가운데 성령의 음성을 듣고 믿음으로 살아가야 됩니다. 누구처럼? 룻처럼. 룻처럼 오늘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예수의 믿음만큼 성장하고 자라야 되는 오늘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사명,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삶이 분명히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룻기의 말씀 한 구절 한 구절 우리가 읽는 가운데 우리가 그 시대의 상황과 그 시대 속에서의 이 고엘의 율법에 관해서 또는 이 고엘의 전통에 관해서 우리가 생각했는데, 오늘날 성령의 법이 또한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들이 우리 심령 안에 살아 움직여서 그 말씀을 통해서 축복과 구원과 은혜를 다 함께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으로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말씀 앞에 섰습니다. 룻과 보아스가 살아가던 그 시대에 이 고엘의 전통을 통하여 하나님의 그 율법이 그들의 삶을 풍성하게 하고 구원하며 또한 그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와 일이 일어남을 믿습니다. 주님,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가 성경의 시대와는 다르지만 그러나 여전히 성령께서는 오늘 우리 성도님들에게 말씀하시는 주님이시요, 오늘 그 말씀을 읽고 묵상하는 가운데 그 말씀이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동일히 하늘의 음성을 들려주는 주님의 말씀인 줄 믿사오니, 주님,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모든 시간 시간 속에 성령께서 저희들의 걸음걸음을 인도하여 주시고 말씀하여 주셔서 분별하게 하시고 또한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만큼 성장하고 자라게 하시며 주님과 동행하는 기쁨과 감사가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저희가 살아가는 이 세상 가운데 고통과 또한 어려움 가운데 있는 이들이 있습니다. 튀르키예의 지진을 말미암아 사만 오천 명 이상의 사망자가 생겼고 또 수많은 이재민들이 그 땅에 있습니다. 그들에게 도움의 손길이 임하게 하소서. 우크라이나의 전쟁 일 년 이상 계속 진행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 전쟁 속에서 죽어가는 이들과 그 전쟁 속에서 고통과 상처가 깊이 새겨진 이들을 기억하시고 오늘도 위로하시고 그들에게도 구원과 평안이 그곳에 임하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모든 성도님들 오늘도 그 말씀 안에 저희들이 거하며 기도하는 가운데 그 기도에 응답이 있게 하시고 저희 자녀들 위에도 함께하여 주셔서 저희 자녀들과 함께 하시고 동행하시며 정말 바빌론과 같은 이 세상 속에서 영적으로 승리하는 승리자가 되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